네, 도수치료는 사람의 손으로 직접 치료하는 겁니다. 저희 선생님들께서 손으로 직접 근육이나 관절을 풀어주고 틀어진 자세나 움직임을 바로 잡아주는 치료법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목, 허리 디스크, 그리고 일자목, 또한 그뿐만 아니라 만성 근골격계 질환인 어깨나 허리, 팔꿈치 등 이런 질환에도 효과가 있고 자세 불균형 같은 이런 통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도수치료가 그냥 마사지가 아니냐라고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데요. 도수치료랑 마사지는 완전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MC 박병원 물리치료사입니다. 저희는 오늘 도수치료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네, 도수치료는 사람의 손으로 직접 치료하는 겁니다. 저희 선생님들께서 손으로 직접 근육이나 관절을 풀어주고 틀어진 자세나 움직임을 바로 잡아주는 치료법입니다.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이 직접 닿는 거기 때문에 개개인에게 맞춤 치료가 가능합니다.
일반 물리치료는 열 전기치료와 같은 기계치료가 중심이고, 도수치료는 치료사가 손으로 하는 모든 행위들을 말합니다. 특히 통증 및 불편함의 원인을 찾아내어 직접 해결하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네, 도수치료가 그냥 마사지가 아니냐라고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데요. 도수치료랑 마사지는 완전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마사지는 평가가 없이 치료 목적이 아닌 주로 근육을 늘려서 시원함을 주는 이완 목적의 테크닉이라고 한다면, 도수치료는 환자의 자세, 근육의 정렬, 그리고 이제 근육 불균형 등을 신체 평가를 통해 분석을 한 이후에 선생님들의 이제 손으로 직접 해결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골반이 조금 틀어진 환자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환자의 근육을 단순히 풀기보다는 왜 틀어졌고 어떤 관절이 문제가 있고 그리고 어떤 근육이 약해졌는지 이후에 문진, 시진, 촉진을 통해서 원인을 파악한 후 그거를 직접 해결해 주는 게 도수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즉 마사지는 단순히 시원함을 나타내는 거고, 도수치료는 원인 해결, 더 나아가 기능 회복을 도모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목, 허리 디스크, 그리고 일자목, 또한 그뿐만 아니라 만성 근골격계 질환인 어깨나 허리, 팔꿈치 등 이런 질환에도 효과가 있고 자세 불균형 같은 이런 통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간단한 목이나 어깨 근육 뭉침 같은 경우는 한 번만 받아도 풀리는 경우가 있지만, 하지만 오래된 습관이나 통증으로 인한 그런 부분들은 자세 교정이나 트라우마, 그리고 생활습관 교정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보통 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가 적당하지만 환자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요. 초기에는 증상이 심하니까 집중 치료가 필요하고 회복이 되면 점점 간격을 늘려가는 방식이 좋습니다. 약간 뭉쳐있는 부위는 누르면 시큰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혹시 불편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충분히 조절 가능하니까요.
도수치료 후에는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치료 직후에 무리한 활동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 후에는 일시적으로 근육이나 관절들이 이완되어 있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갑작스럽게 과격한 운동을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치료 부위에 무리가 가는 활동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통증 및 이상 증상 관찰입니다. 도수치료를 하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통증 및 근육의 피로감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통증이 점점 심해진다면 꼭 의료진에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치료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적절한 수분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증상 변화나 불편함이 있을 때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물론 임산부분들도 도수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문적인 진단이나 평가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임산부들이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경우에는 전문가가 안전 범위 내에서 도수치료를 실시하기 때문에 꼭 이제 산부인과 전문의나 저희 물리치료 선생님들의 전문적인 평가 이후에 진행을 해야 합니다.
해야죠. 도수치료는 정리정돈, 운동은 유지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근육을 제대로 쓰는 법, 그리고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힘은 운동이 도와줄 겁니다. 치료 플러스 운동, 바로 시너지 대박입니다.
네, 물론입니다. 도수치료는 대부분의 경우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도수치료는 비수술적 치료로 특별한 부작용이나 위험이 없는 한 치료 직후에 일상적인 활동이 가능합니다. 걷기, 식사, 집안일 등 가벼운 일상생활은 바로바로 가능하며 치료 부위에 무리가 가는 활동은 최소 하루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치료사의 구체적인 지시에 따라서 활동량을 조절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전혀 문제 없습니다. 실제로 70, 80대 분들께서도 치료를 많이 받으세요. 다만 조심해야 될 거는 관절 가동 범위가 줄어들거나 골다공증이 동반되거나 근육이 약해져 있는 경우는 치료 강도를 아주 부드럽게 조절해서 치료합니다. 기계가 아닌 사람 손으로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나이, 증상, 체력에 맞춰 매우 섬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저희가 도수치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린 부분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도수치료 아는 만큼 덜 아픕니다.
도수치료가 궁금할 땐
PMC에서 정확하게, 유쾌하게
PMC에서 만나요.
PMC에서 만나요.